안녕하십니까, K모토 김주하입니다. 앞에 보이시죠? 오이공아이 M 스포츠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스페셜 에디션 말 그대로 스페셜하게 총 여섯 가지의 옵션들이 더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옵션 비용만 생각하신다면 한 칠백만 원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차량가에 백육십만 원만 녹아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예, 진짜 좋은 거고요. 고성능 차량에만 들어가는 이 여섯 가지 추가된 스페셜 옵션, 이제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탠티드라고 명칭되어 있는 이 그릴이 옵션으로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모습이 달라졌냐? 이 보이시는 이 살결들이 있을 거예요. 이 살결들이 하얀색에서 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돼서 조금 더 웅장하면서 멋스러움을 갖춰졌다고 보시면 되는데, 왜 여기서 이쁜 모습을 갖춰졌냐? 아이코닉 글로우랑 합쳐진 모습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헤드램프에 섀도우 라인이 추가됐습니다. 기존에는 여기 밑에 보시면 블랙 바탕이 아닌 약간 밝은색 바탕으로 되어 있다면, 지금 추가된 옵션에는 이 섀도우 라인에 헤드램프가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쉽게 얘기하면 여성분들 그리고 남성분들 화장하시잖아요. 제일 중요한 화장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상진님?
저는 턱 깎는 거요.
아니죠. 눈화장. 모든 이미지에는 눈화장이 중요하듯이 이 헤드램프에 변경된 이 섀도우가 들어간 헤드램프로 인해서 멋스러움과 아름다움을 갖추지 않았나 생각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 들어간 범퍼 같은 경우는 이 스포티하게 좀 구성되어 있지 않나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오이공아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배기량이 사 기통 가솔린 모델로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사실 공차 중량은 천팔백삼십오 킬로그램라고 해서 기존의 지 삼십 바디보다 훨씬 더 무거운 중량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차량의 연비가 걱정되실 수 있는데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어서 저속 주행 시 연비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고속 주행 시는 그래도 이 중량이 있기 때문에 기존 차량보다 연비가 조금 더 높게 측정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면부 보시면 세 번째 바뀐 모습은 휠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파란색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고, 지금은 옵션이 추가되면서 이 고성능에만 적용된 레드 캘리퍼가 적용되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도색도 하시는 부분들이 많으세요. 이거를 추가적인 옵션 백육십만 원에 전부 녹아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 삼십과 지 육십의 차이점은 전장, 전폭, 전고, 휠 베이스 차이점이 나고요. 훨씬 더 커진 모습인데 손바닥 한 뼘? 반뼘? 이 차이점이 공간 활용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실내 공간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옆모습 바뀌었던 부분이 이쪽이죠. 손잡이가 본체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편의성이 조금 더 불편해졌다. 하지만 이 편의성을 불편해진 모습에 비해 옆라인이 훨씬 더 아름다워지고 멋스러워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추가된 옵션이죠. 여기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 고속 주행 시 발생되는 공기 유동을 최적화해 기계적인 그립과 안정감을 향상해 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 오백 리터가 넘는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리터 계산하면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정확하게 재기 위해 이제 레이저 깊이는 대략 일 점 일, 일 점 일삼 미터 정도 나오고요. 너비는 영 점 팔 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깊이와 너비면 골프백 두 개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패밀리카로 트렁크를 사용해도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실내 공간으로 가시죠. 제일 먼저 보이는 게 D컷 스티어링 휠입니다. 이 D컷 스티어링 휠 자체가 너무 멋스러워 보이고 있고, 이게 약간 경주용 느낌의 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부분은 두꺼우면서 이쪽은 윗부분은 얇게 돼 있어서 이 앞에 디스플레이가 훨씬 더 잘 보이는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은 십삼 점 구 인치로 커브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있어서 너무 좋죠. 이 부분은 너무 좋은데 단점이 역시 항상 말씀드리죠. 공조장치. 오에스 팔 점 오가 탑재되어 있어서 오에스 팔보다는 훨씬 더 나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 오에스 팔 같은 경우는 한 면에 다 안 보여서 뭐 이렇게 뭐 보조석과 하려면 이렇게 넘겨서 해야 되고 조금 불편한 점이 있다면, 그래도 한 면에 모든 걸 다 보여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갖춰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스페셜 에디션, 이 시트죠. 일반 스포츠 시트였다면 컴포트 시트로 변경이 되었고요. 이 컴포트 시트가 차량 내부 공간에서 최상의 휴식을 위해 정교하게 디자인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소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베간자 소재라고 해서 식물성으로 재질을 만들어서 뭐 친환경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고 만지는 거 촉감도 괜찮고 폭신폭신하고 착자감은 만족스럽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룩 인테리어가 적용됐고, 투박했던 다이얼이 멋스럽게 바뀌었고, 기어 노브도 toggle 스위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삼공 아이부터는 크리스탈 toggle이 적용되어 있고요. 오삼공 아이 밑으로는 전부 다 메탈 소재 toggle로 변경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공간을 활용도를 높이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뒷열 공간으로 가시죠. 그리고 마지막 스페셜 에디션이죠. 벨트, M 전용 벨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굳이. <laughs> 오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지만 투존으로 돼 있어서 뒷열에 대한 공조장치는 조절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 멘트 하러 가시죠.
차량, 스페셜 에디션 차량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옵션이 어떤 부분이 들어가 있는지 간단하게 리뷰를 하였고요. 칠천오백구십만 원 할인받아서 육천오백구십만 원 차량이라면 어, 너무 갖고 싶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 차량 저희가 온라인에서만 주문이 가능한 차량이세요. 대표님들 혹은 고객님들이 이 차량 구매하기 위해서 시간대 맞춰서 막 인터넷 뒤지고 하시다 보면 일도 지장이 있고 많이 힘드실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 저희 케이엠오토와 진행을 같이 하신다면 그런 부분들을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죠. 고민은 만족을 늦출 뿐. 이상 케이엠오토 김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bout a quarter to three. I work, let go to work. I work, turn your engines on.